디도서 3장입니다. 디도서 3장 15절까지 교독하면서 보도록 합시다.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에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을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요 헛된 것이니라.
이단에 속한 사람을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
이러한 사람은 네가 아는 바와 같이 부패하여 스스로 정죄한 자로서 죄를 짓느니라.
내가 아데마나 두기고를 네게 보내리니 그때에 네가 급히 니고볼리로 내게 오라. 내가 거기서 겨울을 지내기로 작정하였노라.
율법교사 세나와 및 아볼로를 급히 먼저 보내어 그들로 부족함이 없게 하고
또 우리 사람들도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을 준비하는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우게 하라.
같이요. 나와 함께 있는 자가 다 네게 문안하니 믿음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너도 문안하라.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사도 바울은 디도에게 어제에 이어서 아주 구체적으로 어떻게 삶을 살고 어떻게 이 세상 사람들에게 믿음의 빛을 비춰야 할 것인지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1절을 보시면 이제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너는 그들로 하여금. 여기서 그들은 누굴까요? 크레타 섬에 있는 교인들이에요. 그런데 우리 지금 며칠에 걸쳐서 살펴봤죠. 크레타 사람들, 그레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다? 여기 보시면 항상 거짓말을 잘하고 그리고 자기 배만 위하는 탐욕쟁이에다가 게으름뱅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되게 어려운 사람들, 굉장히 다루기 어려운 사람들이란 말이죠. 근데 그들로 하여금 복음에는 예외가 없어요. 경계도 없고요. 능력의 한계도 없는 거죠. 아, 쟤는 안 될 거야. 그건 없어요. 내 생각에 한계만 있을 뿐이죠. 만약에 바울이 그 생각에 갇혔다면 이렇게 당당하게 못 쓰죠. 누구로 하여금? 그들로 하여금. 그레데 사람들로 하여금 1절 2절에 나오는 이 믿음의 열매가 나타나도록 양육하고 가르쳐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생각에 한계 안에 갇혀 있으면 우리는 굉장히 피곤해요. 그러니까 믿음이 좋다, 믿음이 성숙해 나간다라는 건 내가 생각하고 있는 믿음의 한계, 경계치가 자꾸 확장되는 것 같아요. 저 사람은 안 돼, 쟤는 안 될 거야 라는 입장에서 하나님의 입장으로 자꾸 이렇게 선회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얘기하라고 말하냐면 복종하고 순종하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2절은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뭐 항목 항목을 굳이 살펴보지 않아도 이게 이제 무슨 의미냐면 그들로 이런 믿음의 열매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라. 앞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보통 어려운 일인가요? 가망이 없는 일이죠. 저 사람들은 분명히 안 될 거야. 왜? 이미 디도도 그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들도 이미 경험했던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이렇게 편지를 쓰고, 로마 감옥이 아니라 그냥 바깥에서 이렇게 편지를 쓰고 있는 거죠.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복음의 능력은 한계가 없다. 한계가 없다. 내 생각에 한계만 있을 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은 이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그래야 되느냐? 이제 3절이 재밌어요. 우리도 그 다음 나온 단어가 뭡니까?
전에는
전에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도 전에는 쟤네와 같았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제 빛 가운데 들어오고 이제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변해진 모습을 내 자신은 잘 못 느끼지만 나도 모르게 이렇게 믿음의 기초 위에 이렇게 계속 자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거 있죠.
야, 너 키 많이 컸다, 야. 아니면 기분 나쁜 말. 너 왜 이렇게 살쪘어? 근데 본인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우리가 믿음이 자라는 것도 사실 나 자신은 잘 몰라요. 제3자가 봐야 알 수 있단 말이에요. 원래 나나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는 집안 식구들 가운데 얼마 전에도 지난주 우리 목사님 오셨는데 아니 보고 왜 이렇게 컸어? 근데 정작 아니나 저는 얘가 갑자기 큰 게 아니라 조금씩 컸기 때문에 우리 눈에 안 띈다는 말이에요. 우리 믿음의 성숙도 그래요. 나는 왜 이렇게 안 자라지? 이렇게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돌아보면 너무 자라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그때 어떤 모습을 보게 되냐면 과거의 나의 모습과 마주하게 돼요. 아, 그때 내가 이거 왜 그랬어? 목사님, 저도 지금도 이렇게 과거의 어느 지점과 시점을 이렇게 보게 되면 너무 부끄러울 때가 있어요. 아, 그때 내가 왜 그랬지? 그러니까 성경은 앞을 보고 표대를 보라고 얘기하지만 단 하나 예외가 있어요. 너의 과거의 모습을 거룩한 회상으로 돌아보라. 그렇게 얘기해요. 너희도 전에는, 너희도 과거에는 너희의 삶을 한번 돌아봐라. 너희가 이 자리까지 갑자기 온 것 같으냐? 아니야. 너희도 수많은 시행착오가 있었고 여기 나온 항목처럼 누군가를 아프게 했던 사람이었고 믿음이 어리숙함으로 하나님의 속을 썩였던 사람이었는데 그들도 너희가 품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의미도 함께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어떤 표현을 쓰냐? 우리도 전에는, 우리도 과거에는. 성경은 늘 앞으로 전진하다 하라라고 얘기하지만 자기를 돌아보는 관점에 있어서는 과거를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전에 어떻게 우리가 행했답니까? 첫째, 어리석었대요. 지혜가 없었어요. 왜요? 하나님을 잘 몰랐기 때문에 그래요. 또 어땠대요? 불순종했대요. 순종하지 않았답니다. 여기서 순종하지 않았다라는 말은 예수를 믿지 않았다라는 말이 첫 번째 의미고요. 믿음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거에 있어서 너무 싫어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다. 그러니 그들, 너도 과거에 이랬으니 그들을 좀 봐주고 말씀으로 끝까지 양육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왜 우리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아, 이제 될까라는 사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이렇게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때로는 기도의 범주에서 벗어나 보기도 하고, 하지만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절대 포기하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 너도 과거에 그랬다. 네 자신을 한번 돌아봐라. 뭐 아침에 사족이라 제가 말씀드리기는 좀 뭐하지만 이렇게 목회를 하다 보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저의 모습을 이렇게 돌아보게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한 번은 어떤 성도 때문에 한참 됐죠. 어떤 성도 때문에 막 속이 상해서 심방을 가려고 딱 하는데 그 스타렉스 그 이제 운전석을 열고 차키를 이렇게 탁 꼽고 이러고 딱 그러는데 갑자기 제 속에서 이런 음성이 들리더라고요. 그러는 너는, 이상하게 주님은 저에게 이렇게 많이 말씀하셨어요. 그러는 너는, 그래, 그러는 너는. 근데 그 딱 한 문장이었는데 반박을 못 하겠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또 그런 음성이 들리니까 또 마음이 녹습니다. 아이, 그래. 내가 이번만 사랑한다, 내가. 저 인간 내가 이번만 사랑한다. 그 다음에 또 그러면 이번만 사랑한다. 우리도 한때 이랬던 사람들이다. 그러니 나의 믿음보다 미성숙하고 어리숙한 사람을, 크레타 섬들과 같이 강팍한 그 사람들을 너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품어주고 그를 양육하고 훈육하며 기도하기에 멈추지 말라라는 의미가 이 말씀 가운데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4절 5절도 함께 보실게요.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하심을 나타낼 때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그래요. 너도 과거에 너도 그랬어. 너 참 한심했다. 그런데 너 하나님의 은혜로 거저 구원받았잖아. 지금 계속 이어지는 문장이에요. 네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한번 생각해봐라. 네가 이 자리에 어떻게 왔는지 한번 생각해봐라. 너도 형편없었다. 그런데 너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이 구원의 절차와 방법이 지금 여기 쓰여 있는데, 첫째 뭐라 그래요? 자비와 사랑. 이 자비와 사랑이 어떻게 나타났답니까? 5절이에요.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이것을 딱 한 글자로 고치면 저는 이 단어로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은혜라는 말과 또 하나, 공짜. 다른 말로 대가 없이. 그래서 대가가 없어서 우리는 이 대가가 소중한지 몰라요. 공짜로 얻어서 이 은혜가 소중한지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 너무 소중하면 값을 매길 수 없죠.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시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돈을 감추는데 베드로가 기도할 때 둘 다 죽는 일이 발생하죠. 근데 그들 가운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물질로 하나님의 은혜를 사는 것으로 착각한 거죠. 이거는 공짜로 주신 하나님에 대한 정면 도전인 거죠. 그러니까 은혜는 너무 비싸서 우리가 대가를 못 치르는 거지, 대가를 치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값싼 은혜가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결코 값싼 것이 아니라 우리의 대가를 다 치를 수 없다라는 말과 일맥상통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5절 중반 이야기 보시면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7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7절 시작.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요. 뭐요? 상속자가 되려 한다. 얼마 전에 이런 기사를 봤어요. 부모님이 빚이 많아요. 그런데 부모님이 운전을 하고 가다가 돌아가신 거예요. 그랬더니 이 자녀들이 돌아가신 부모의 빚을 떠안게 되겠죠. 그래서 억울하다고. 이거 갚아야 될까요? 갚지 말아야 될까요? 우리나라 현행법상 갚아야 돼요. 왜요? 상속자라 그래요. 제가 무슨 말씀 드리고 싶은 거냐? 우리가 상속자라는 얘기는 주님이 당한 고난도 상속하는 거예요. 왜 여러분들에게 좋은 일만 일어나야 합니까? 우리는 좋은 일만 상속되는 걸로 알아요. 그건 상속자가 아니라 도둑이에요. 도둑놈이에요. 주님이 고난 당하셨다면, 그래서 이것을 영어로 이렇게 번역해요. Co-inheritor, 공동상속자예요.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고난 당하셨다고. 그래서 그 고난도 함께 상속받는 거예요. 그래서 왜 하나님 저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요? 제가 예전에 읽었던 책 가운데 로렌 커닝햄 목사님의 책으로 기억해요. 그분이 선교단체를 설립하고 고난이 너무 많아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했대요. 영어로 Why not? Why me? 그랬대요. Why? 왜 하필 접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하시더래요. Why not? 왜 안 되는데? 너라고 해서 왜 안 되는데? 너가 왜 고난 안 당해야 되는데? 너에게 왜 좋은 일만 일어나야 되는데? 상속자라는 것은 어려운 일도 나에게 상속되는 거예요. 그래야 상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 희로애락, 고난도 더 많이 있을 수 있어요. 내가 예수를 잘못 믿어서 하나님이 나를 나쁘게 봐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는 상속자라는 말이에요.
예수께서 고난을 당하셨다면 우리도 마땅히 당하는 게 당연해요. 이상한 게 절대 아니래요. 그래서 박용선 목사님은 그의 설교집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성도에게 놀랍게 역사하실 때는 그가 가장 낮아질 때. 저는 지금 이 박 목사님의 설교를 순화한 거고 그분의 표현을 그대로 이대로 인용해보면 우리를 가장 비참하게 하심으로 역사하는 게 하나님의 가장 강력한 역사래요. 예를 들어 볼게요. 십자가에서 주님께서 달려 돌아가실 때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런데 개신교 신학자, 개혁신학자들은 그 표현을 이렇게 해석하고 주석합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 순간에 하나님은 예수님과 가장 친밀하셨다. 가장 가깝게 역사하셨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고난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바르게 정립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오면 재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게 고난이 어떤 의미로 해석되냐면, 내가 예수를 못 믿어서 지질이 궁상, 부정적인 것들로만 가득 우리 안에 채워져 있어요. 근데 우리는 상속자예요. 상속자. 무엇도 상속한다고요? 예수님의 영광도 상속하고 예수님이 당한 고난도 상속해요. 어느 거 택하실래요? 근데 우리는 좋은 것만 상속받고 싶어요. 그건 상속자가 아니라 도둑놈이라 그랬어요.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아요. 너 고난도 상속하는 거다. 아픔도 상속하는 거다. 거기서 네가 나 예수의 마음을 알고 그 자리에서 네가 나의 마음을 비로소 알 수 있다. 상속자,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단어입니다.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일이 자꾸 일어나요? 너 상속자라니까. 하나님은 어디서 가장 놀랍게 역사하신다고요? 우리를 가장 낮은 곳에서. 그래서 저도 맨 처음에 그 글을, 그 문장을, 그걸 딱 보고 들었을 때 되게 충격이었어요. 예전에. 상속자. 주님과 함께 상속받아요. 고난도 함께 받는 겁니다. 우리를 낮게 하심으로 역사하세요. 우리가 고난받을 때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야기하지. 하나님, 더 이상 저에게 안 계시는군요. 그건 제 감정이고 제 느낌이고 우리의 생각일 뿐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12절입니다. 내가 아데마나 두기고를 네게 보내리니. 크레테 섬에 지금 임시 담임 목사가 누구예요? 디도죠. 근데 지금 디도를 보고 빨리 오라 그래요. 그러면 그 담임 목회자 자리가 공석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누구를 보낸대요? 아데마나 두기고를 보낸대요. 그죠? 그리고 나서는 이렇게 얘기해요. 13절 읽어봐요. 시작. 율법교사 세나와 및 아볼로를 급히 먼저 보내요. 그래요. 급히 먼저 보내는 거야. 자, 그럼 여기 누구누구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보시면 아데마, 두기고, 세나, 아볼로, 그 다음에 이 서신을 받는 디도, 그 다음에 이 편지를 쓰는 바울, 6명이 등장하죠. 여기 주연이 누구예요? 주인공이. 다 엑스트라예요. 오, 뭐야? 나는 뭐 바울이 보내면 가야 돼? 또 바울이 오라 그러면 내가 또 부르면 가야 되고, 바울이 보내면 또 내가 크레타 섬으로 내가 가야 돼? 이런 생각 들 수 있어요. 여러분, 라이벌의 단어 아세요? 영어로 RIVAL이에요. 근데 이게 어디서부터 파생됐냐면 리버라는 단어에서 나온 거예요. 같은 강줄기에서 라이벌이 발생하는 거죠. 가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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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수가 라이벌이지 가수와 이 목사가 라이벌이지 않아요. 라이벌은 가장 가까운 여러분의 줄기 가운데 있다고요. 목회자와 목회자가 라이벌이에요. 가장 무서운 라이벌이에요. 제가 이야기를 왜 하냐면 우리가 어떤 생각을 드냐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주조연이 따로 있는 줄 생각해요. 기억하셔야 돼요. 주연은 하나님만 주연이에요. 나머지는 다 엑스트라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예전에 MBC에서 했던 서프라이즈라는 비슷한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 그 외국인들이 이제 그 엑스트라로 나왔어요. 그런데 한 프로그램에 나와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얼마 받냐, 얼마? 그랬더니 한 친구가 뭐 10만 원 받았다 그랬나? 그때 어떤 친구는 8만 원 받았대요. 막 부러워하더라고요. 그런데 거기서 주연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조인성이야. 1회 출연료가 뭐 한 1억 분 돼. 그럼 조인성이 보면 그 엑스트라 말이 대화가 어떨 것 같아요? 우습죠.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의 대화가 우스운 거예요. 엑스트라들끼리 뭐하냐. 하나님이 감독이고 예수님이 주연 배우세요. 나머지는 다 엑스트라예요. 상급이 다 거의 비슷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걸 두고 자존심 상해. 내가 뭐 바울의 종이야? 뭐 바울이 뭐 왕이야? 이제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축소될 수밖에 없어요. 다시 읽어볼게요. 아데마나 두기고를 내게 보내리니. 14절, 13절 율법교사 세나와 아볼로를 급히 먼저 보내고. 그래요.
디도는 빨리 바울에게 와야 하고, 이 네 사람은 또 두 사람은 또 먼저 가고 두 사람은 나중에 가고, 누가 부르면 오고 가라 그러면 가고, 얼마나 자존심 상합니까? 만약에 여러분 가운데 이런 자존심이 남아있다면 내가 교만하다는 증거지요. 기억하십시다. 우리 성부 하나님이 감독이세요. 예수님이 주연 배우시고 나머지는 다 엑스트라예요. 열등감 가질 이유도 자존심 상할 이유도 없어요. 그래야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세워져요. 만약에 여기 언급된 네 명 가운데 한 사람이 야, 네가 가라면 내가 가야 돼? 라고 했다면 교회 공동체가 흔들리지 않았겠습니까? 사도 바울도 주연이 아니다. 이 세상에는 오직 엑스트라만 있고 하나님만 감독이시고 하나님만 주인공이시다. 우리 이 사실을 명심하고 우리 끝까지 믿음의 길을 정주행하십시다.